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느러미 휴먼 연구소 소장 김한수입니다. 비욘드 금수저, 금수저에 대한 생각, 그리고 금수저를 넘어서는 또 금수저의 문제를 얽매이지 않고 금수저의 문제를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삶, 그런 모습에 대해서 이번 강좌에 이야기를 나눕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제 강의 전체에 대한 개요나 또 주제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오늘하고 다음 시간, 2시간 동안은 여러분은 흙수저인가요? 이런 <laughs> 주제를 저는요, 이게 제 얘기를 하면서 금수저, 흙수저 문제를 한번 또 주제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제 얘기를 좀 덧붙여가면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하고 다음 시간은 본론으로 아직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또 빨리 넘어가고 싶으신 분은 이번 강의하고 다음 강의는 넘어가셔도 됩니다. 근데 어쨌든 주제를 함께 공감하고 주제를 인식하기 위해서 이제 이번 시간, 다음 시간을 진행하는 것이니까 동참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모든 사람은 인생은 한 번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처음에도 그런 얘기 했지만 1회의 삶이죠. 그래서 누구든지 살 때는 잘 몰라요. 그렇지만 지나고 보면은 아쉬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살 때는 뭐 나무만 보인다고 그러나, 그렇죠? 나무. 그렇지만 조금 지나서 보면은 자기 삶의 모습도 이 숲이라는 것이 보이죠. 그래서 참 그때 내가 왜 나무만 봤을까, 그런 <laughs> 아쉬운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나이 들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또 부모님들은 잔소리를 하고. 근데 보통은 잔소리로 딱 생각하면은 안 들어오죠. 아무리 좋은 생각도 의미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지나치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그 훌륭했던 성현들이나 또 위인들의 모습을 보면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남다른 그런 성장 과정을 보이기도 하죠. 근데 그런 사람은 어려서부터 이런 숲을 볼 수 있는 그런 윗사람들의 이야기, 또 이전에 내가 배워야 할 분들, 이전에 훌륭하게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 그런 얘기들을 어려서부터 이렇게 귀담아 들은 거예요. 그런 사람은 특이한 사람이죠. 왜냐하면 어렸을 때는 저부터 시작해서 천진난만하기 때문에 그렇게 깊게 생각할 수 있는 여력이 없습니다. 어려서 그렇게 깊게 생각한 사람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그런 사람들 있어요. 신동으로 어려서부터 벌써 어른처럼 아주 진중하게. 그렇지만 그것도 또 어떻게 보면 정상은 아닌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답게 이렇게 또 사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지만은 적어도 우리가 사춘기요 청년이라 그러면 먼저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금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행운의 사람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 그런 거를 못 느끼죠. 그래서 저도 이런 강좌를 열면서 우리가 먼저 살면서 아쉬웠던 부분들, 또 지금도 이렇게 살고자 이제라도 깨닫고 이제 진행하는 모습, 이 강좌에서 얘기하는 모습은 다 저의 모습, 제가 지금 이렇게 되려고 노력하는 모습인 거거든요. 늦게라도 또 그런 마음으로 사는 거 중요하죠. 그러나 조금이라도 더 젊었을 때에 지금 우리가 가졌던 생각들을 인지하고 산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항상 있죠. 그래서 이제 먼저 제 이야기를 이렇게 하면서 그 아쉬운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 제기를 해야 돼. 우리는 젊었을 때는 낭만적이고 천진난만하게 살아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러면서도 중요한 것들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죠. 그래야 우리가 나중에 이렇게 내 삶을 돌이켜 볼 때에 아쉬움이 적죠. 특히 부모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편모, 우리 어머니 슬하에서 이렇게 자라났는데, 저희 어머니가 저를 위해서 정말 목숨 걸고 저를 잘 키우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키우려고 노력하시고 정말 생애를 걸고 저를 위해서 사셨죠. 그리고 이제 정말로 지금 생각해도 이제 돌아가셨지만은 눈물겹도록 그 한 번의 삶을 저를 위해서 희생하셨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늘 감사하고 항상 이제 잘해드리지 못해서 마음이 아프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각도를 달리 생각을 해보면 정말 나를 위해서 평생을 헌신하신 분이지만 정작 저에게는 어머니가 너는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런 이런 삶이 가치 있는 삶이다. 진로를 계획할 때 단계별로 이때는 이런 걸 계획해야 되고 이때는 이런 걸 계획해야 되고 앞으로 이런 이런 부분 신경을 써야 된다.
학교에 가서 논문을 쓰게 되면 논문 준비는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걸 어떻게 저한테 얘기해 줄 수가 없었겠죠. 여러분 부모님들 생각해 보세요. 뭐 그렇게 해줄 수 있는 부모님도 있습니다. 근데 항목을 계속 얘기한다면 결혼은 어떻게, 어떤 사람을 준비해야 되고 또 어떤 식으로 생각을 가지면서 사람을 찾아야 되고 또 결혼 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앞으로 내가 낳을 자녀들은 어떻게 양육을 해야 되고 직장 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고 점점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우리 부모님이 이 모든 이야기를 다 가르쳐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상당수 가르쳐 줄 수 있는 부모님을 만난 사람은 굉장히 행운의 사람이고 그런 분들이 훌륭한 분들이 된 사람이 사실 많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저를 포함 여러분들이 이 부모님의 여건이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죠. 특별히 경제력이라든지 이런 거는 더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겠죠. 형제 한번 생각해 볼까요? 형제가 <laughs> 많으면 좋아요. 형제가 사실은 살기가 힘들고 복잡해서 그렇지 형제들이 있으면 사실은 그 사이에 이렇게 성장하는 모든 과정에 있는 사람들은 아주 좋습니다. 사실은 그런 부분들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는 모르지만 요즘은 이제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뭐 기껏해 집에 자녀가 한 명 아니면 두 명이고 <laughs> 없는 집도 많고, 그래서 형제는 참 많으면 많은데 아쉽죠. 형제는 나와의 그 유전자를 50%를 공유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피지컬, 몸으로 제일 나와 가까운 존재입니다. 가장 가까운 존재. 그러니까 나보다 먼저 있는 형이 있거나 누나가 있으면 굉장히 좋죠. 나의 왼발이라는 그 유명한 영화가 있습니다. 이거 참 감동적이고요. 이거 한 89년쯤 나온 영화인데, 이 배우, 여기 이것은 그 크리스티 브라운인가? 그 실존 인물. 근데 뇌성마비로 태어나가지고 아무것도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왼발 하나를 쓸 줄 알아. 꿈지럭거리지. 그 왼발 하나로 글씨를 쓰게 되고 그림을 그리게 되고 이제 막 그 정말로 성공 스토리가 이제 이 영화에 나오는데요. 이 영화의 배우는 다니엘 데이 루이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배우 중에 하나입니다. 이 다니엘 데이 루이스는 현존 배우 중에 가장 연기를 잘하는 영국 사람이에요. 아카데미 수상을 여러 번 독보적인 연기의 존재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최근 영화 링컨에서 링컨 대통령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아카데미상을 받았어요. 아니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나왔던 Gangs of New York, 여기에서도 굉장히 무시무시한 역할을 맡으면 정말 연기를 잘해요. 또 There Will Be Blood 이런 것도 아카데미 수상했던 아주 굉장히 좋은 작품들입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여기서 뭐 이 뇌성마비의 역할을 너무 잘해서 정말 뭐 영화가 전 세계적으로 알려졌고 또 감동을 알려준 영화죠. 근데 크리스티 브라운은 나의 왼발 이렇게 돼, my left foot 이렇게 되겠죠. 이 크리스티 브라운은 어려운 자기 이제 뇌성마비 태어났으니까 또 집안도 그렇게 뭐 부유한 가정이 아닙니다. 당시에 산업혁명 당시 어렵던 그런 그냥 공장지대에 살던 평범한 집, 가난한 집 이런 집안. 그런데 형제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 형제들이 이 장애 아이지만 장애우지만 늘 자기 집에서 실제 형제 구성원처럼 생각하고 성장을 했습니다. 장애우가 있다면 장애우는 정상적인 환경에서 성장하고 학교 다니는 게 사실은 좋습니다. 너무 어려우면은 이제 따로 이제 시설에서 공부하고 또 성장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가능하면 정상적인 집안에서 같이 자라고 또 남들 보통 다니는 학교에서 같이 다니는 것이 좋아요. 근데 이 집안은 자연적으로 그렇게 됐어요. 뭐 그 교육관이 뭐 특별히 남다르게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형제가 많다 보니까 형제들이 항상 이 크리스티 브라운을 그냥 형제 일원처럼 맨 놀 때 끌고 나가서 놀고 뭐 움직이지 못하지만 그래서 그 성장 과정은 아주 정상적으로 잘 이루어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이 크리스티 브라운의 힘은 바로 이 형제에서 나왔다. 저는 이제 물론 다른 요소도 많이 있겠지만 형제에서 중요한 힘을 받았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형제가 이렇게 있으면 좋습니다. 또 형이나 누나가 있으면 좋아요. 나보다 조금 빨리 태어나서 내가 가야 할 길 먼저 가고 있는 사람, 내 가까운 우리 집에 형 누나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를 생각해보면 저는 누나가 두 분이 있는데 우리는 어려서 좀 어려운 가정에 자라가지고 일찍 이렇게 따로 살았어요. 다른 데서 살아야 됐어요. 그리고 조금 이제 생각할 만한 이제 뭐 조금 커서 같이 살 때가 됐는데 또 이제 누나들이 나이가 저보다 많으니까 좀 더 많았어요. 그래서 일찍 이제 직장을 잡고 그래서 외지에서 이렇게 떨어져 살았어요.
그러니까 한참 제가 성장해야 될 그 타임에는 저는 항상 혼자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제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근데 제가 아쉽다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지금 그런, 모든 젊은이들이 그런 여건 속에 있다라고 제가 생각이 들어서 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도 물론 굉장히 재밌게 살고, 젊었을 때도 낭만적이고 친구들도 많고 재밌게 살았어요, 사실은. 그런데 저의 정신 세계에서는, 정신의 세계에서는 항상 저는 외톨이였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 얘기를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사실은 이런 확률이 많다는 걸 제가 한번 생각해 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저는 친구도 많고요, 굉장히 재밌게 저는 뭐 레크레이션 강사도 하고 또 MC, 학교에 찾아다니면 축제 때는 여러 뭐 서클이나 학교에 가서 MC도 보고 이런 뭐 재밌게 살았습니다. 친구도 많고. 그런데 사실은 나의 인생, 내 내면, 그러니까 나는 누구인가, 자아를 생각하고 나는 어떤 길을 갈 것인가, 나의 목표는 무엇인가, 나는 무슨 길을 가고 있는가, 이런 그 내면의 세계에서는 어느 누구도 같이 나누고 공감할 수 있는 분이 사실 제 주변에 없었습니다. 그걸 저는 강조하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바쁘게 살았어요. 얼마나 여름에는 뭐 여러 군데 다니면서 즐겁게 캠핑, 또 뭐 친구들과의 그 놀이, 그 다음에 무슨 교회 행사, 아주 바쁘고 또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정말 낭만적으로 재밌게 살았어요, 사실은. 그런데도 제가 제 삶을 돌이켜보면 정신적 내면의 세계에서는 저는 혼자 도움을 받지 못하고 성장하지 못하고 길게 보지 못하고 나의 멘토나 나의 이정표나 나의 그 롤 모델이라고 하죠. 롤 모델. 우리 중요합니다. 롤 모델. 내가 어떻게 가야 할 건가, 내가 저렇게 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것도 생각을 못 해봤고, 그저 그냥 천진난만하게만 생활을 했는데 세월이 금방 간 것 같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다들 그래요. 바쁘고 뭐 입시 준비하랴, 취직 준비하랴, 또 결혼해서 애 낳고 살림하랴, 또 직장 생활하랴 하다 보면 내 내면을 돌아볼 시간이 사실 없죠. 그게 정상이죠. 그렇지만 제가 저의 삶을 돌이켜보니까 이런 내면의 정신세계를 다듬지 않으면 생각하고 문제를 자꾸 내가 이렇게 더듬어서 더듬어서 돌이켜보지 못하면 사실은 시간이 가고 어느 날 나이 들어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허탈함을 느끼게 될 수도 있고요. 내가 조금만 더 이렇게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라고 하는 아쉬움을 느낄 수 있게 되겠죠. 물론 완벽한 생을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낫게 살 수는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제가 좀 아쉬운 생각을 많이 갖습니다. 내가 내 삶을 살면서 정말 내가 재밌게도 살았고 또 즐겁게도 살았고 또 교회에 있었으니까 교회 일도 굉장히 많이 하면서 뭔가 바쁘게 또 아주 낭만적으로 살았으나 이렇게 저희 특별히 집안의 부모님이나 형제나 이런 그 저의 그 주변 여건에서 이렇게 인생을 계획하라. 진로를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된다. 앞으로 10년 후, 20년 후에 너의 모습을 생각해. 이런 얘기를 듣지를 못한 거죠. 여러분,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자신을 한번 이렇게 돌아보라는 얘기고요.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청년이라면 여러분들 이후에 성장해서 가정을 꾸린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지금 제가 얘기했던 이런 아쉬운 부분을 항상 생각하면서 자녀를 양육해야 된다는 겁니다. 완벽한 부모가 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아까 처음에 제가 문제 제기하면서 얘기했던 조금이라도 자녀에게 정신적으로 내면 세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지금부터라도 그런 마인드를 가지라는 얘기예요. 제가 무슨 뭐 다 돌아가신 저희 부모님을 뭐 아쉽다고 한탄을 하고 뭐 내 가정 여건이 안 좋다라고 뭐 이렇게 넋두리 하려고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 젊은 여러분들, 저 같은 어려운 여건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삶의 배경이 있을 수 있지만 내가 뭐가 부족한가를 항상 생각하면서 그 부족한가를 생각하는 거는 그 귀결이 나 자신에게로 와야 된다는 거예요. 나 자신에게로. 우리가 모든 결론은, 모든 구심점, 모든 축은 나 자신에게 있는, 나 자신. 나 자신. 바로 이것이 흙수저 금수저를 얘기하면서 뭐 이번 강좌에도 뭐 지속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만 그런 그 반복적으로 강조돼야 될 부분이 나 자신이에요. 우리가 수레 바퀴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가운데 축이 있죠. 이 축. 이것이 구심점이죠. 구심점. 축. 이것을 강하게 딱 잡을 때 내 자신이 강해지는 것이죠. 결국 내 삶의 주인공은 나 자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아쉬운 이야기, 또 모든 사회 현상, 사회 문제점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여러분 유체 이탈이란 말이 있죠.
<laughs> 축구 감독이 선수들이 경기에 졌어요. 자기가 작전을 이루어서 경기에 졌어. 근데 기자들하고 인터뷰하는데, 아, 우리 선수들이 좀 배워야 될 것 같아. 기초가 부족해요. 우리 선수들이 정신력이 좀 더 잘 돼야 되는데. 그런 얘기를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그걸 유체이탈이라고 합니다. 지금 자기가 그 경기의 당사자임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작전, 자기가 선수 운영함으로 인해서 경기가 이렇게 패했는데, 자기는 지금 유체이탈을 보니까 나는 요 위에 올라가서 딱 여기 위에 가서 올라가서 딱 있고 요 밑을 내려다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삶을 유체이탈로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거를 이런 강좌에서 저는 강조하고 싶어요. 뭐 나는 부모가 약해, 가정이 약해, 현실이 약해. 이거를 유체이탈로만 본, 나는 딱 그 위에 떠가지고 밑에 보는 거예요. 구심점, 축이 나 자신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유체이탈로만 보는 거예요. 그러나 현명한 이들은 어떻습니까? 뉴스를 보더라도, 만약 뉴스에 어떤 뭐 아쉬운 사건, <laughs> 뭐 정말 엽기적인 일 이런 게 난다 하더라도 유체이탈은 뭡니까? 아이고 미친 것들, 세상 참 말세야. 어쩌자고 세상이 돌아가는 거야. 이건 유체이탈이죠. 그러나 자기의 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나는 참 저런 모습이 되지 않아야 되겠다. 내 주변에 저런 사람이 없어야 되겠는데, 아, 우리가 노력을 해야 돼. 이렇게 중심을, 나 중심을, 나를 축으로 삼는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나 중심의 축, 어떤 그 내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그 마인드를 가지고 항상 세상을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흙수저의 얘기를 한다 그러면요, 흙수저를 한탄만 하는 것은 그래, 아유 나 진짜 나빠, 나 정말 너무 아쉬워, 이거 유체이탈입니다. 그러나 흙수저를 의미 있게 생각한다면 적어도 나는 흙수저로 인해서 생각되는 나의 모든 단점들 혹은 아쉬운 부분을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해서 얻어야 될 것 같아. 두 번째, 정말로 내가 이 부모들에게, 나의 부모님, 나의 가정 여건이 어려운 건 태어났는데 나는 조금이라도 더 노력해서, 경제적으로도 조금 더 노력해서, 아니면 나의 정신이나 나의 지적인, 나의 신체적인 이런 부분을 노력을 해서 내 자녀에게는 더 좋은 여건이 될 수 있도록 내가 나를 다듬어야지.
이게 바로 자기 자신을 축으로 놓고 생각하는 자세가 되는 거죠. 이번 강좌는 그런 거를 얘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흙수저인가요? 저는요, 저의 여건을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런 여건 속에 저는 이런 자기가 축이 되는 그런 생각을 옛날에 이제 하지 못했던 게 참 아쉽습니다. 조금만 더 노력을 하고 조금 더 시야를 바꾸고 생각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렸다면은 그런 모든 어려운 여건에서도 또 제가 가야 할 길, 제가 찾을 수 있는 길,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으면서 더 더 발전했었을 터인데, 이전에 저도 내면적 정신 세계의 어떤 그 나누고 도움을 낼 수 있는 존재들을 사실 만나지 못했던 것이 굉장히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자, 흙수저이신가요? <laughs> 저는요, 여기에 대한 얘기를 오늘은 요만큼 하고 또 다음 강의 한 번 더 어떤 주변 여건이라든지 학교라든지 선배, 선생님 이런 그 주변 여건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빨리 이제 강의의 주제로 들어가시고 싶은 분은 다음 강의를 넘어서서 한 4강 정도부터 들으시면은 바로 주제를 접하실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